야, 여기 너무 이쁘게 나온다.
Good morning. 오늘은 리장 고성을 떠나는 날입니다. 아침에 일찍 체크아웃을 하고 지금 우리 체크인부터 다 해준 직원이 또 짐을 실어가지고 저희 택시 타는 데까지 같이 데려다주고 있어요. 저희는 오늘 리장 시내를 떠나가지고 여기서 80km 정도 떨어져 있는 호도협으로 갑니다. 마지막까지 너무 예쁜 리장. 저희는 위챗으로 미리 버스를 예약을 하고 와가지고. 우리 이거 같은데? 아, 미안. 아니야. 아직 버스가 안 왔어. 우리 차 번호가 05559. 이게 20분에 북문 들렸다가 30분에 어디 들렸다가 여기가 40분이야. 드디어 버스 탑니다. 아니, 45분 차인데 53분에 도착했어. 출발. 거의 9시에 출발했어.
我去上午掉，OK。
然后你们下午要去香格里拉，完了以后你们有想去中俯跳的。
四个一起啊，OK，扫你啊。
四个。
저 아저씨는 빵차 아저씨 같아.
微信吗？我那个加个微信，这里完了以后，我可以送你去茶马车站。
우리 짱차 아니잖아.
还有两个哪个？还有两个，这两个。
No, 两个，就
前面是吧？OK，你跟他说。
운지 그 티켓 뒤에서 샀다고 해.
你们几个？
你们有微信吗？
谁叫你买俩的？
那个你可以加微信吗？
哦，
微信。
那一会儿车开往里开6公里啊！你
哦，有师傅了他们来接你们是吧？
嗯。嗯，이미 있어. 네?
电梯，扶梯。
차요?
에스컬레이터.
아.
四个人吗？70，280。
뭐라 카노?
에스컬레이터? 이거 다른 거야? 에스컬레이터는?
이건 입장권인가 봐.
那个去中午店不买票的话，
스가.
70块钱一个，四个人嘛。
四个，둘, 两个人，两个人。
70块钱一个，280。
뭐라고?
한 사람당 70위안이고 4명이니까 200.
아, 근데 이거 왕복이에요, 혹시?
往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서 하는 거 맞아?
여기에 다 탄다고 하긴 했거든? 근데 이거 뭐 할 수가 없네. 내려와서 저 아저씨 다시 물어보자.
纳西雅阁，茶马的下去跟那个师傅拼车去。OK OK。
정신없어. 잠깐만, 에스컬레이터 아저씨 어딨노? 아저씨 다시 결제 안 됐어. 다시.
微信。
微信 어떻게 해요? 이거요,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 还没 no.
어?
巴斯哥的 family stop.
뭐 어떻게 이렇게 되는데?
你扫我。
왜?
아니야.
还没到，我们还要走。
응?
还要坐车进去。
에스컬레이터 이거 타?
坐起，坐起。
근데 우리
还要坐车。
다시 타라고?
OK OK OK。
아, 정신없어.
然后等一下还想从这边玩上俯眺，完了以后要去中俯眺那边玩。
이 위에 게 호도협 입장권이고 아래가 에스컬레이터 입장권이에요. 저희는 왕복으로 샀습니다. 이 아저씨한테 말해줘. 뭔 말이야?
이 아저씨 차 존나 좋은데?
그래?
빵차가 아닌데? 빵차가 아닌데? 야, SUV가 왔어.
내가 4개 다 실을 수 있냐고 물어봤거든. 어쨌든 우리 기사님은 왔다. 아, 우리 빵차 개 좋다!
기사님 최고.
와, 진짜.
기사님 최고.
하다.
내가 생각한 빵차랑 개다.
오케이.
그냥 스타렉스인데?
야, 이거 어디 빵차야?
왜 앞에서 버스가 왜 이 난리가 난 건데? 사고 났나? 그게 지금 만차라서 차를 못 대나?
그런 거 같아.
나 호도협 되게 조용조용하게 걸을 거라 생각했거든? 진짜 개 시끄러워. 호랑이 굴이구만? 아주 멋진 기사님을 만나서 아주 좋은 차를 타고 캐리어를 싹 맡기고.
어떻게 우리 너무 운이 좋아서.
그니까 우리 운이 너무 좋아. 와, 여기가 호랑이가 뛰노는 협곡이었다고 해가지고 호랑이가 도약하는 협곡 호도협입니다. 와, 호랑이 입구 같은 굴이야.
뭐야, 아쿠아리움 아니야?
<laughs>
아쿠아리움 같은데?
와, 호랑이 그림 있다. 가자, 가자.
와, 뭐야?
가자, 가자, 가자. <gasps> 와.
와,
와, 나 이런 유속 처음 봐.
나도. 자기들끼리 물에 부딪혀서 물에 튀는 거 봐.
진짜 자연의 위대함이다. 와. 이게 이쪽에서 물이 나오다가 지금 바위들 때문에 여러 갈래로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여기가 지금 물줄기 두 개가 만나가지고 엄청 튀고 저렇게 수량이 지금 장난이 아닌 느낌이에요. 와, 너무 멋있는데 너무 무섭다. 거의 댐 수준의 옆을 지나서 이렇게 어디에나 있는 소원 거는 종이들 터널이 나오네요. 제 소원도 빌고 갑니다. 건강하게 해주세요.
오, 씨.
이거 일방이야?
뭘 그런가 봐.
양방이면 좋대.
와, 야, 이거 옆에 바로 살려.
몰라, 보여. 여기 저기 저기.
야, 뭐야?
너무 무서워.
와, 잠깐만. 우와, 우와, 우와.
와! 야, 이거 웬만한 차로는 못 올라가겠는데?
뭐야, 양방이야. 진짜.
여기가 이제 저희가 오늘부터 걷기 시작할 차마객잔 시작 지점입니다. 따라다라다라 따라. 이거 진짜 블로그에서 진짜 많이 본 사진인데.
가봅시다.
저희는 딱 차마에서 중도까지만 걷고, 이게 거리로는 한 5km 정도 되고 빠르게 걸으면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사진 찍으면서 가면 한 2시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빠르게 그냥 가버리고 싶어. 사진 안 찍고. 그리고 오늘 해도 별로 없어서 걷기 진짜 딱 좋은 날씨예요. 와, view 너무 좋죠? 지금 해발고도 2300이라고 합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좀 조그만 매점 같은 게 있어가지고 혹시 뭐 배고프시나 목마르셔도 여기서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비도 팔아요. 더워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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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오르막길 없다며. 거의 사지로 기어가는 중. 걸은 지 15분 됐는데 무슨 매점은 50m마다 있어. 에너지. 아, 이런 마른 흙이 더 무서워. 와, 멋있다. 가, 얘들아. 또? 아, 와중에 지뢰도 있네요. 말은 여기를 어떻게 가는 걸까? 화살표 보이시죠? 여기만 따라가시면 됩니다. 이야, 와, 너무 멋있다.
뒤로 됐어.
카메라 뒤로 가자.
사진 안 찍고.
오!
야, 여기 미쳤다.
우와.
야, 진짜 너 이거 뒤에 지금 걸어가는 것조차 그림이야.
돌격머리.
멋있어요. 멋있어요.
야오. 야오.
와, 진짜 여기서 이 풍경을 소유하고 계시는구만.
아이스 코히?
아이스 코피.
원두 껍질 씹힐 수도 있다.
커피 먹을 시간. 아이스 커피 먹을 시간. 이런 길을 타고 이제 2.8km 남았다고 합니다. 길이 좁아 보이지만 실제도 좁습니다. 이야, 아, 진짜 많이 어두워졌다.
슬슬 속도 좀 내볼까요? 어이구, 여기
강아지 안녕. 나보다 체력이 좋은 강아지. 강아지 사진 찍는다. 강아지 인증샷. 하쿠나 마타타. 예예. 왜? 양이 있어?
오!
윈모 윈모에. 야, 여기 개 많은데?
오, 뭐야, 여기 더 있네?
개 많아. 여기 지금 양이 양이야 뭐야? 염소?
염소.
염소가 밥 먹고 있어요. 저기도 여기도.
영훈이 형 뒤로 가는.
봐봐, 붙어서 가는 게 더 나아. 누구 공격할 거면 얘 공격해, 얘.
어디로 가? 가고 있어? 앞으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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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오, 저 뿔이 너무 위협적인데? 밥 먹으러 내려가시던가. 왜 쳐다봐? 왜 쳐다봐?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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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아, 그래, 너는 뿔은 없어서 그나마.
오, 무서워.
오, 너무 무서워. 아, 심박수 개뛰어. 저런 애들 만날 때마다. 와, 풍경 진짜 개쩐다 근데. 아, 여기서 드론으로 찍으면 개 지릴 텐데.
가져와?
호도협에서 릴스 찍기.
아, 여기서는 팔 두 번밖에 안 하네.
아, 그 뒤는 약간 자유야.
자유하고 유에서만 같이 이렇게 하네.
우리 세 번만 하던 거다.
우린 세 번 하자. 이러다가 중도객잔 저녁 8시에 도착할 듯. 남들은 1시간 반이면 가는데.
매.
염소 오는 것 같아.
염소 아까 걔 따라오는데 우리?
진짜 따라와.
씹새끼들. <laughs>
씹새끼 아니, 씹새끼가 거기 하지.
씹새끼는 양이긴 한데.
약간 이 협곡이랑 수직으로 길이 나 있으면 좋겠다.
그러게.
우리가 지금 협곡이랑 똑같이 가고 있어가지고.
릴스 찍을 만한 각이 나오나 보자.
저런 데도 괜찮겠다.
어때?
저 앞에 약간
염소 애들 있는데.
모서리 쪽으로 가.
Halfway. 이쪽 방향. 물 소리는 들리는데 물이 안 보여.
강 폭포네. 여기 현재 생선농수 찍은 데 아니야?
길에 염소가 너무 많아. 나 너무 무서운데. 지나갈게요. 염소님들 잠시 길 좀 비켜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조금 무서워요.
염소 지나니까 저기 말 지나가야겠지.
말 있다.
말 지나가야지.
말은 주인이 옆에 있을 거 아니야?
말 일로 오는데?
어? 말 주인 없어? 아, 나 같이 가!
하지마. 하지 말고.
아, 나 무서워, 말. 말은 진짜 걷어차는 거 아니야? 야, 노래 좀만 줄여봐. 말 무서워. 오는데?
오기 전에 가야지. 가자. 우와. 정말. 야, 길 막겠다.
어?
정말 길 막혔어.
아, 진짜 말은 뭐 너무 무서운데?
야, 뒷발 조심.
아, 그니까. 아, 동물을 피해가는 인간의 꼴이라니.
아니, 나 저건 못 지나가는데?
어?
저긴 못 지나가.
지금?
어, 지금 못 지나가.
말이 안 비키고 있어.
어, 아예 막았어.
못 지나가요. 못 지나가요. <laughs>
뒤쪽은 좀 무서우실 텐데요?
뒤는 좀 그런데. 뒤는 좀 애매한데. 뒤 무서워.
차요.
뒤 무서워.
야, 은지야, 가지 마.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하지 마.
이게 뭐야?
이 새끼 멀뚱멀뚱 안 움직이노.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말이 길을 막았어요.
친구야, 가줄래?
저기
말 주인이야?
아니.
아니? 멋진 아저씨들 왠지 비켜주.
해주실 것 같아?
말이 길을 잘 막았어요.
그치.
말이 길을 막았어요.
오.
오씨.
와.
와!
와.
와, 박수!
와.
와.
따고.
목 탁탁 치고 그냥 바로 밀어버리시네. 멋있다.
2.8km가 이렇게 멀었나?
안녕하세요.
니하. 와, 도착. 중도 객잔 도착. 와, 멋있다. 저희는 심지어 아침에 기사님한테 차를 보냈거든요. 오늘 자는 대로. 근데 그 캐리어가 도난 당할까봐 가방에 오만 중요 물품을 지금 다 때려넣고 막 1박치 짐도 때려넣고 이러고 와가지고 개무거워요. 사람을 믿지 못한 죄. 하지만 아직 캐리어가 잘 왔다고 <laughs> 단정할 수 없어.
안심할 수 없어. 와, 야 여기 너무 이쁘게 나온다.
약간 눈에 보이는 만큼은 안 보이지.
잠깐만 지나갈게. 아니, 그렇게 나와.
그래? 진짜 멋있죠. 와. 이게 저도 걸을 정도면 저 등산 진짜 싫어하고 유산소 진짜 싫어하는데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난이도의 길이라서 이 호도협 오신다면 차만 타지 마시고 딱 요 구간만 걸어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다 왔어?
여기야! 우리 숙소 여기야!
아니, 우리 집 왔냐고 물어봐. 오늘의 숙소 클라우드웨이에 도착했습니다.
클라우드웨이.
하프웨이.
중도객잔의 약간 랜드마크 같은 하프웨이. 저희 짐을 여기다 맡겨놔가지고 찾으러 간 김에
천하제일 전망 화장실.
<laughs> 아, 근데 화장실 전망 진짜 좋다고 했어.
저기 우리 짐 있어.
우리의 짐이 잘 있구만.
이 짐을 어떻게 가져가야 해요?
그 말씀 드리고 가져가야 되죠?
사장님!
와, 그냥 이렇게 띡 놔두는 거네. 이거는 진짜 뭐 없어져도 모르겠다. 그냥 안 가져가는 것일 뿐이지. 저희 이제 짐을 두고 하프웨이에 비어와 밥을 먹으러 도착했습니다. 지금 술과 밥을 거의 안 먹고 있는데 오늘은 애초에 먹는 날, 술 먹는 날, 내일 늦잠 자는 날. 와! 내가 블로그에서 본 장소잖아. 하프웨이. 여기 스타벅스 아니고 타이거벅스 커피야.
미쳤다.
이게 맥주네.
와, 미쳤다. 와, 너무 멋있는데? 근데 예쁘게 생겼다.
그니까 약간 알록달록해.
어머.
뭐야? 그거 되게 빠진 것처럼 느껴진다?
고장난 줄 알았어.
그지?
그거 하고 뒤로 끈 참치캔. 오.
자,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야, 너네 예쁘다. <laughs> 지금 예쁘다. 예쁜이는 예쁜이는 뒤를 돌아봅니다.
그거 뭐야? 어?
<laughs> 이제 저녁 식사를 하러 하프웨이 객잔에 식당으로 왔습니다. 여기 디너가 5시부터라서 미리 자리 잡고 오더는 5시부터. 마파두부. 와, 드디어 국물 없는 요리야. 안녕. 바이바이.
레몬 빠빠이.
바이바이.
레몬 빠빠이.
바이바이. 가보자고.